어?
응?
착살단 미니게임.
어디?
머독, 머독 배구.
어, 어, 아, 아.
<laughs>
<laughs> 간다.
어.
<clears throat>
스파이크!
걸렸어, 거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coughs> 아니면 약간 이렇게 할까?
<laughs> 응.
여기를 파고
뭐, 어. 응.
예. 나는 저쪽, 저쪽 골로 넣는 거고 엔용이는 이쪽으로 넣는 거야.
<laughs> 어. 아니, 근데 이쪽으로 넣으면.
여기 그러면 응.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 공평하게, 공평하게.
<clears throat> 응. 아, 구멍.
<laughs> 여기, 여기도 파.
아, 그럼 땅에 구멍을 파자.
어.
아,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어?
왜?
왜 책장 팠는데 책이 세 개 나왔어?
책장은 부수면은 부서져.
그럼 다시 어떻게 만들어?
<laughs> 아, 개웃겨. 그거 나중에, 나중에 만들어줄게.
응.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응, 여, 여기서 중간에서 시작하자.
아, 그러면은, 이, 이거 빼고, 잠시만.
응. 응?
그래서 손으로 때려야 되니까.
응?
어.
시작!
시작, 시작, 시작.
<clears throat>
<laughs> 아, 개, 아, 개웃겨.
잠깐만.
<laughs> 죽었어.
잠깐만.
죽은 거,
죽었어? 아니지?
죽은 거 아니야?
안 죽었어. 아니, 안 떴어.
아, 기다려봐.
안 떴어, 안 떴어.
아, 개웃겨.
아, 내가 졌다. 내려가 볼까?
아, 확인하고 오자, 확인하고 오자.
어.
오.
<laughs> 잠깐만, 여기를, 어.
살아있어.
<laughs>
아니, 살아있, 살아있는 게 개웃겨. 아, 아,
응, 잠깐. 다시 집으로 옮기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옮겨?
우리 완벽 범죄.
오케이, 오케이.
완전 범죄, 완전 범죄.
어, 올려보자, 올려보자.
예?
아니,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손으로 때리면,
아니, 나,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재생의 물약 가져. 기다려봐.
어, 그렇게 하면 돼? 나, 그리고 나 보호막도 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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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때리고 더 봐봐, 안 때리고 더 봐봐.
아, 때리면 이게 까이나?
어, 까이지, 까이지.
아, 나 보호막 줘.
아니, 아니, 개, 개웃겨, 그냥. 아, 이거 다시, 아, 다시 빠지면 안 되니까 일단 이거 막. <laughs> 아, 재생의 물약. 여기 있다. 아니, 재생 되겠지, 이걸로?
아니, 낚싯대가 이게, 아! 얘 사람을 끌 수 있구나. 아니, 이거는, 아, 그러게. 아! 분사형이 아니네? 아씨.
<clears throat> 나 보호막 주면서 하고 있어.
<laughs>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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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
오, 좋은데? 머독낚시. 그건 나다. 다시 저기 몰래베이터로 <laughs> 옮겨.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나 힐 주면서 할게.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clears throat>
<laughs> 아니, 힐 들어가는 거 맞아? 써만, 써만 있는 거 같은데?
아, 그런가?
그거? 어.
아, 가세요.
들어가세요. 가세요.
들어가.
<laughs> 아, 개, 개웃겨.
<laughs> 잠깐만, 이거 막았어? 다시. <laughs> 저기 뒤에도 막자.
어, 어, 막아줘.
<clears throat>
내가 넣고 있을게.
아, 내가 만들어 볼까, 이거? 했자.
됐다.